안녕하세요. 카디슈 윌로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성인이 되면 가장 먼저 뭘 하고 싶으신가요? 연애? 여행? 아니면 flex? 마스크 벗기? 난 성인인데도 뭐가 다 이렇게 어렵냐. 아무튼 청소년들한테는 더더욱 하기 어려운 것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거 하나만큼은 가능합니다. 바로 신용카드 발급. 엥? 신용카드? 체크카드 잘못 얘기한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이제 6월부터 청소년도 신용카드 발급이 가능해집니다. 27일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중고등학생도 가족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일시적으로 허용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신용카드는 만 19세 이상만 발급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체크카드가 아니고 신용카드를 청소년도 발급받을 수 있다고요? 네, 바로 미성년 자녀를 위한 가족카드 서비스를 혁신금융서비스로 지정하면서요. 이렇게 이번에 지정된 사업은 부모가 신청하면 비대면으로 미성년자 자녀의 카드를 발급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아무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하면 카드를 남용할 우려가 있죠. 그래서 사용 가능한 업종과 한도는 제한됩니다. 업종은 교통, 문구, 서점, 편의점, 학원 등으로 제한되고요. 사용 한도는 월 10만 원, 그리고 건당 5만 원을 원칙으로 하되 부모님이 신청하시면 월 최대 50만 원까지 증액할 수 있어요. 올해 6월부터 신한카드와 삼성카드에서 관련 서비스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청소년분들 이제 내 신용카드 하나쯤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상상을 해봅시다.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는데 그냥 인터넷을 들어가 봤더니 딱 그 물건이 광고로 나왔다? 그럼 바로 구매 각인 거죠? 이게 무슨 마법 같은 일인지 그날 운이 좋은가? 아닙니다. 사실 이건 다 내 데이터를 이용해서 맞춤 광고를 제공했기 때문인데요. 내 데이터니까 내가 주체가 돼서 어디에 사용될지 결정하는 마이데이터 사업. 그럼 어떤 기업들에게 내 데이터를 줄 수 있을까요? 금융 경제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작년부터 수도 없이 많이 들어본 단어일 거예요. 마이데이터. 요즘 금융업계 전 분야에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사업이잖아요. 마이데이터는 금융회사 같은 곳에 흩어진 개인 신용정보를 한데 모아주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엔 보험 정보를 보기 위해서 보험 앱에 들어가야 했고 은행 기록을 보기 위해선 은행 앱에 들어가야 했잖아요. 이렇게 귀찮고 수고스러운 과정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우리의 신용정보라든지 은행 기록, 보험, 카드, 투자 데이터처럼 곳곳에 흩어진 내 정보들을 묶어서 보여주는 거죠. 이뿐만이 아니라 나한테 맞는 맞춤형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해준다든지 내 생애 주기에 맞는 특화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거예요. 응? 이거 지금도 하고 있는 서비스 아닌가 하실 텐데 네, 이미 많은 기업에서 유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금융당국에서 1차로 공식적으로 예비 허가받은 은행, 카드사뿐만 아니라 네이버, 뱅크샐러드, 토스까지 총 28개사에서만 마이데이터 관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통과하지 못한 카카오페이, 삼성카드는 관련 서비스가 모두 중단될 예정이라고 해요. 대신에 올 8월부터 본허가 받은 나머지 28개 기업들의 서비스는 더욱 다양해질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제 내 데이터, 내가 어디에 사용될지 결정해서 서비스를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카디슈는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카디슈였습니다.